안녕하세요, 만들지입니다. 오늘은 어드벤처 타임을 만들어 볼 거예요. 우선 주인공인 핀부터 잘 다듬어주고 도색을 합니다. 핀의 단짝인 제이크도 서포트를 제거하고 예쁘게 칠해줍니다. 그리고 귀여운 비모. 비모는 너무 작아서 그런지 다듬고 색칠하는 게 힘들었습니다. 드디어 주인공들이 머무르는 거실. 거실은 에프디엠 프린터로 출력해왔어요. 사포로 잘 다듬고 에어브러쉬로 도색합니다. 거실이 크다 보니 도료 한 통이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기본색 위에 어두운 갈색을 얹어 자연스러운 느낌을 내줍니다. 핀과 제이크는 커다란 나무집에서 살고 있는데요. 나뭇잎 느낌을 내기 위해 녹색 종이를 길게 잘라 붙여주겠습니다. 잘 붙게 풀을 잔뜩 발라줍니다. 또 중간중간 길이가 다른 종이를 붙여 자연스러운 느낌을 주려고 해요. 바닥은 모자이크 느낌이 나게 다양한 색상으로 칠해줬습니다. 거실의 안쪽 벽은 두께감 있는 종이를 잘라 붙일 거예요. 나무 판자를 대충 붙인 느낌으로. 이제 거실을 채울 소품들을 만들겠습니다. 우선 목욕통을 만들었고요. 다음으로는 보물상자.
그리고 커다란 소파. 다리는 이쑤시개를 잘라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영상에는 다 담지 못했지만 우랜드의 용사인 핀을 위한 무기 및 다른 소품들도 잔뜩 만들었어요. 자, 완성된 소품을 거실 곳곳에 붙여줍니다. 화장실을 먼저 꾸며줄게요. 거실에 있는 조리대에도 작은 소품들을 올려 꾸며줍니다. 서랍에는 숟가락과 칼, 위에는 냄비와 도마, 양념통, 주전자를 올려줍니다. 작은 선반들과 의자들도 자리를 잡아주고 냉장고에는 얼음 표현을 위해 사각형 모양의 큐빅을 담아주었습니다. 소파와 원형 테이블도 자리를 잡아주고 나무통에는 핀의 무기를 넣어주고요. 설거지거리가 담긴 양동이는 솜으로 거품 표현을 해봤습니다. 벽에는 칼과 액자도 붙여주고 큰 원형 테이블 바닥에는 핀이 몰래 숨겨놓은 공주님의 사진, 핀과 비모, 제이크를 거실에 배치합니다. 제이크가 샌드위치 만들기를 좋아하는데요. 어마어마한 크기로 만들어봤습니다. 어드벤처 타임 재미나게 보셨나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참, 가족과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